오공아, 오공아, 잡아봐, 오공이. 잡아봐. 어, 오공이 벌써 잡았어? 오공아, 에? 오공이가 아주 지금 엄청 커, 커버렸어요. 한 달이 저랑 같이 있은 지 한 달이 좀 넘었네요. 지금 구월 이십구일 날 왔으니까 엄청 먹고 많이 먹고 활발하고 건강한 고양이가 됐습니다. 본능에 충실해요. 본, 본능이 엄청 충실해요. 사냥놀이 안 해주면 제 손가락 막 깨물어요. 놀아달라는 거예요, 지금. 제 손가락을 깨물면 사, 사냥놀이 해달라는 거예요, 지금. 힘을 아주 다 빼놔야겠어, 힘을. 응? 자, 낚시하고 있습니다, 낚시. 지렁이 꽂아가지고 물속에 있는 오공이를 낚고 있습니다. 오공이 이제 얘 물고 어디로 가겠죠? 물고. 사냥한 거, 성공한 거 물고 어디로 갑니다. 자기, 자기 은신처로 가서 먹잇감 내려놓고. 골골골골골골. 오공아, 저는 조금 있다가 판지항에 밤낚시 나갈 예정입니다. 판지항에. 원래 오늘 대전에 가야 되는데 하여튼 뭐, 뭐 좀 이렇게 일을 해야 될 게 좀 있어가지고 그냥 피곤하기도 하고 오늘 그냥 여기서 바-, 밤낚시 하면서 좀 쉬다가 내일 아침에 올라간다고 와이프한테 연락을 했습니다. 어, 내일은 또 이게 아들내미가 카라반, 카라반 캠핑을 해, 하고 싶다고 해서 저희 공주 장승마을에 아마 내일 올라가서 바로 아들 데리고 그 공주 장승마을의 카라반 팔 번, 팔 번에 캠핑을 하러 갈 계획입니다.
그래서 거기 좀 알아보고 오공이가 만약에 거기서 카라반 캠-, 캠핑장에 갈 수 있으면 데리고, 그러니까 오공이 데리고 대전에 가고, 아니면 그냥 이번엔 두고 가려고요. 그 뭐 왔다 갔다 차 안에서 세 시간씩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고양이한테 불편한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하긴 요새는 그냥 거의 자더라고요. 얘가 처음에 야옹야옹 하다가 빼, 빼달라고 이동장에서, 어, 빼달라고 야옹야옹 하다가 요즘 한 뭐 십 분 정도 지나면 그냥 자더라고요. 올라가는 내내 자요 그냥. 아무튼 뭐 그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이제 고양이한테 스트레스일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, 근데 우리 집 가족들이 너무 오공이를 보고 싶어 해서 일단 뭐 그 카라반에서 그 동물을 데리고 갈 수 있다 그러면 오공이 데리고 올라가고, 아니면 이번은, 어, 좀 두고 갈까 생각 중입니다. 왜냐하면 오공이 또 데리고 가면 또 울산으로 와야 되거든요. 그럼 제가 거의 뭐 한 시간이 더 걸려서 월요일 아침에 한 시간 더 일찍 출발해야 됩니다. 한 시간 더. 그래서 피곤하기도 하고, 그래서 뭐 육 주에 한 번씩 가족들 내려와서 내려올 때 대기할 때 육 주에 한 번 오공이 보고 싶으면 오라 그러죠 뭐. 어쨌든 간에. 예, 오늘 금요일 밤 다들 뭐 불금 보내고 계신가요? 저는 그 물금 보내려고 합니다. 물금. 물가로 가가지고, 아, 혼자 낚시하면서 오늘 그 아침에 오전에 못 잡은 대삼치 대신에 농어 한번 잡아보려고 합니다. 농어. 농어를 오늘은, 어, 좀 이따가 나가서도 뭐 영상을 찍겠지만 농어를, 어, 가짜 지렁이를 꽂아가지고 한번 잡아보려고 합니다. 되, 될지 안 될지 테스트 해보고, 이 낚시가 보니까 이게 뭐 분석하고 생각하고 테스트하고 해보고 이런 게 재밌어요. 낚시가 보면 고기를 잡기 위해서 이것저것 궁리를 하는 거죠. 이런 것들이 또 낚시 매력인 것 같아요. 예, 오공이 예쁘죠 지금? 생긴 게 아주 예쁘게 생긴 고양이입니다. 아주. 예, 이 영상 여기서 그만하겠습니다.